그러면 시뮬레이션 한번 해볼게요. 제가 글씨를 못 써서 양해 부탁드릴게요. 우선 이거는 진짜 제 경험담이고요. 저는 TR90이라는 건강 다이어트 식품으로 인해서 체중 10kg, 체지방 7kg, 체지방만 7kg 빠졌어요. 그리고 내장지방 무려 47cm가 줄면서 있었던 실화입니다. 저는 살이 너무 많이 쪄서 10kg 넘게 살이 찌면서 자존감을 많이 떨어져 있었던 상태인데 그때 친구로부터 TR90을 소개받았어요. TR90은 150만원이라는 좀 고가이긴 한데 3개월 진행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하게 되면은 혈관 혈액 청소를 해주고, 그리고 몸을 해독해주고, 그리고 체지방이랑 내장지방을 많이 빼준다는 거예요. 긴가민가 했지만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 또한 투자를 하고 결단을 하고 시작을 했던 거였어요. 그런데 3개월 뒤에 저는 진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네, 위와 같이 이러한 결과를 내면서 주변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예뻐졌죠? 그리고 날씬해졌죠? 그리고 건강해졌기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물어봤어요. 그러면서 같이 일하던 대리님 한 분이, 대리님 A가 물어본 거예요. 이게 뭔지. 왜냐면 볼 때마다 빠져있고 너무 많이 빠진 게 보이니까 이 A 대리가 저를 보고 아, 저도 진짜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 하고 TR90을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서 A 대리 또한 TR90으로 인해서 많이 빠지고 예뻐지고 건강해진 거죠. 그리고 A 대리를 통해서 또 다른, 저도 지켜보고 있었는데 A 대리까지 빠진 거지. 그래서 B 대리가 와, 이거 진짜 되나 보네요 하고 이분도 TR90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근데 이 B 대리는 막 소개하고 얘기하는 걸 좋아했던 친구인 거예요. 그래서 이 B 대리가 많은 친구들한테 야, 이거 진짜 되는 거야. 이거 진짜 효과 있는 거야. 건강해지고 건강해지면서 살 빠지는 거야. 내가 보기도 봤고 나도 경험하고 있어. 이래서 4명의 사람에게, 친구들한테 소개를 해드린 거예요. 이렇게 소개가 될 수 있겠죠. 왜냐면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 해보고 싶지 않겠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 그리고 이러한 건강에 대한 니즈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달이 된 거죠. 이 상황에서 누가 제일 돈을 많이, 현금 캐시백 직접 소개를 누가 가장 많이 받아갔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슬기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여기서는 직접 소개비이기 때문에 직접 소개한 것만 받아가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직접 소개비는 뭐 슬기 또는 뭐 대리에게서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뉴스킨 본사에서 직접 소개해주신 분들한테 직접 돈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슬기는 티아부공 한 분 한 명한테 소개를 해줬죠. 그렇기 때문에 슬기는 150만원에 해당되는 6%, 약 8만원에서 9만원 정도 캐시백을 받게 됩니다. 한 명을 소개했기 때문에 8만원에서 9만원 받아가죠. 8만원, 9만원 괜찮지 않나요? 내가 쓰고 예뻐지고 날씬해지고 건강해졌을 뿐인데 나를 보고 이렇게 소개가 일어나면서 8만원에서 9만원 괜찮죠? 그리고 A대리 또한 한 명한테 전달을 했기 때문에 뉴스킨으로부터 8만원에서 9만원 정도 받아갑니다. 그런데 B대리는 4명한테 전달을 했죠. 4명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최소라고 보고 8만원이라고 볼게요. 그러면은 4명이기 때문에 4, 8, 32만원 직접 소개비를 받아갑니다. B대리 또한 내 몸이 건강해지고 예뻐지고 날씬해졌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를 할 수가 있었어요. 왜냐면 내가 그렇게 경험을 했고 경험을 나누었으니까. 이 경험을 나누었기 때문에 이런 금액을 받아가신 거예요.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뉴스킨에서는 공정하게 직접 소개하신 분들에게 현금 캐시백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제품을 쓰기만 하면서 쓰기만 해도 되지만 쓰고 경험을 나누면서 돈까지 벌어가실 수 있으신 거예요. 어때요? 괜찮지 않나요? 자, 이 다음으로는 아까 두 번째 얘기했던 빌드, 무점포, 대리점 보상이 있어요. 빌드는 빌드부터 사업자의 권한을 부여받으실 수 있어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다음 편 기대해주세요.